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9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2번 타자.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등번호 40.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1, 2간 빠져나갔습니다. 2루로 1루에서 멈춥니다.
3번 포수 강민호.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를 당겼습니다. 담장 넘어가진 않았고 상단을 때립니다. 1루 주자 3루 통과했습니다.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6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2루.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왼쪽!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홈으로 옵니다. 2루까지 갑니다.